명의 선수도 그렇게 부당한 그걸 당하면 안 되는데 너무나 많은 선수들이 지금 큰 피해를 당하게 생겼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함께 좀 어, 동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처우를 당하면 안 되는데. 네. 음.
그런데 요 근래에 제일 큰 문제가 이슈가 뭐냐면 경찰청
예.
음.
문제가 제일 큰 이슈인 거야.
음, 해체하는 거요?
어.
저 자발로.
근데 야구 쪽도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프로축구 아산경찰청 축구단이 다음 시즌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갑작스런 충원 중단 계획을 밝히면서.
야구도 있으니까 경찰청이.
아, 근데 이제 경찰청이 원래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이십삼 년 되면 원래 없어져. 그 제도가.
네.
근데 단계적으로 이렇게 이제 없어져야 되는데 협의 통해서 이제 그 점차적으로 이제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시간을 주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면 그렇지, 경찰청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라 리그 전체의 그 문제가 커지잖아.
점차적으로. 네. 네. 단박에. 음.
그렇죠. 리그.
그래서 지금 이거 뭐 청원 운동하고 뭐
예.
네.
서명 운동하고 많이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천 명 넘게 하셨다고 벌써 서명 운동을.
어, 어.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이제 뭐 폐지하는 거야 얘기가 돼 있는 거니까 해도 되는데 과정이 중요하잖아요.
나무님 감사합니다. 나무님 감사해요.
지금 그럼 기존에 남아있는 선수들 내년에 경기 나갈 수 없고
그렇죠. 네.
내년부터 돌아와야, 돌아와야 될 선수들.
그리고 이제 그리고 들어와야 되는 선수들이 막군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야, 경찰청
어. 경찰청하고 상무 들어가는 나, 저 나이가 경찰청이 좀 더 많을 거야, 한 살인가.
네.
근데 내년에 경찰청 들어가려고 지금까지 밀어놨던 선수들이 이렇게 되면 상무를 못 들어가고 다 막군으로 가야 되는 거야.
어, 그러네요.
현역, 현역, 현역으로 그냥 가야 되는 거야.
어, 현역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 막군이라는 단어는 운동과 관련된 군부대가 아니라 진짜 그냥 자신의 스포츠 전문성을 살릴 수 없는 그냥 군대를 말, 막군이라고.
어.
그 운동 선수들 용어인데요. 막군이라고 합니다.
그렇지. 애초부터 계획되어 있는 그대로 가면 선수들도 뭐 계획성 있게 하고 프로축구 연맹도 계획성 있게 해서 조절할 텐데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지.
음.
이제 이게 밖에서 들리는 얘기는 뭐 요번에 이제 야구 아시안 게임
네.
음.
그 선동열 감독이나 오지환 선수 때문에 뭐 지금 경찰청이 이런 문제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들도 들리더라고.
삼 단계 빡빡이 맞지?
형이 얘기한 대로 뭐 몇 년의 시간이 걸쳐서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이제 해결이 되면은 거기 있는 선수들이나 축구나 뭐 야구나 그런 쪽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죠. 어떻게 보면.
음.
예.
음.
야구 역시 리그 참가 최소 인원을 채우지 못하게 돼 경찰청 문제로 양대 프로 종목이 위기에 빠졌습니다.
경찰청도 원래는 점차적으로 이 년 또는 삼 년에 걸쳐서 이제 폐단한다고 했었는데 이걸 바로 올 시즌 끝나고 빵 이래 보니까 모든 일정이 너무
아니 이런 거를 서명을 어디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 팬들한테도 말씀해드리면은 같이 우리도 동참하고
음. 아, 서명운동이요?
어. 어.
어 왜냐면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니까.
네네.
왜냐면 한 명의 선수도 그렇게 부당한 그걸 당하면 안 되는데 너무나 많은 선수들이 지금 큰 피해를 당하게 생겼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함께 좀 어, 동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처우를 당하면 안 되는데. 네. 음.
그쵸. 올 시즌 삼월 달에 만났을 때도 전혀 이런 얘기가 없었다는 거야.
음.
청와대 청원이래, 청와대.
아, 청와대 채널 맞아.
어.
예.
아.
예, 여기 구독하시는 분들 뭐 참여해 주시면 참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